때맞춰 오셨군요, 사령관님. 저 공허 분쇄자 놈들이 제 기지를 박살내려고 합니다. 금방 포기할 것 같진 않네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 부하들은 지금 꼼짝할 수가 없는 상황이어서 놈들을 막는 건 사령관님께 달렸습니다. 저 분쇄자들이 제 요새를 박살내기 전에 놈들을 처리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 무슨 일이죠?
저기 균열 보이시지 말입니다. 분쇄자는 저 균열을 통해 전장에 나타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하십시오. 반갑게 맞이해줘야죠.
에이, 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자, 빨리 빨리. 자, 다들 들었지? 명령 받았습니다. 예!
무슨? 네. 예. 안 좋은.
기다리고 있었어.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한판 붙어볼까, 애송이?
예, 대장님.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자. 아이씨고.
이번엔 확실하겠지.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네. 예, 대장.
부속 건물 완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에이, 깜짝이야. 그렇게 하죠. 예, 예.
오늘 딱 걸렸어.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자, 빨리 빨리.
명령을 내리시.
후방 지원.
이번엔 확실히.
이러고
출동 준비 완료.
죽음도 날 막진 못해.
밴시모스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정신 똑바로 차려. 적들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알았다, 오바. 잘 됐군. 예, 대장님.
네. 안 좋은 일인가요?
좋습니다. 일과를 시작해보시죠.
다음은 누구니?
목표는 저 분쇄자를 때려 눕히는 겁니다.
적이 은폐 중이다. 당장 감지가 필요하다.
연구 완료.
수신 중. 뭐라고 하시죠? 듣고 있어요.
히페리온이 준비되었습니다.
다음은 누구니? 알았습니다. 자, 다들 들었지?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듣고 있어요.
무슨 일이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 여기 뭐 있는데요?
맙소사, 도대체 분쇄자를 몇 마리나 보내려는 거야? 놈들을 처리할 준비를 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예, 여긴 못 지켰는데요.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뭐지? 말해봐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네. 여기 뭐 있는데요? 아이씨고.
광물이 부족합니다.
에이, 깜짝이야. 예, 대장님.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뭔 일 있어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예, 예, 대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알았다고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다음은 누구니?
뭔 일이 계속하세요. 에이, 깜짝이야.
광물이 부족합니다.
적이 우리 쪽으로 오는구나. 인사라도 하러 가자꾸나.
메비우스 놈들에게 대천사가? 내가 그렇게 찾아 헤매던 녀석인데! 저기 부탁이 있는데 저 대천사를 박살내 주십시오. 제가 다시 조립할 수 있게 말입니다. 조심하십시오, 사령관님. 대천사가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아마도 공격 당하기 전까진 자가 수리를 할 것 같습니다. 끝난 겁니까? 저 녀석 싸움 좀 하나 싶었더니만.
작전은 뭐지?
무기를 장전하십시오. 분쇄자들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laughs>
네. 아이씨고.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알겠습니다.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무슨 일이죠?
공허 분쇄자가 파괴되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내리시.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에이!
전장의 균열 다수가 포착됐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대해야 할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적군이 다가온다. 한 놈도 남기지 말고 처치해라.
무슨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저 부드러운 남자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연구 완료.
의사가 왔습니다.
계속하세요.
명령을 내리실 겁니까?
네. 여기 뭐 있는데요? 뭔 일 있어요? 예. 무슨 일이죠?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여긴 못 지켰는데요.
부속 건물 완성. 부속 건물 완성. 히페리온이 출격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러고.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빨리 빨리.
의사가 왔습니다.
부속 건물 완성.
계속.
의사가 왔습니다.
밴시 공습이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출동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뭔 일 있어요?
갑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자, 다들 들었지?
움직여 볼까요?
적의 생체물질이 우리의 자원이다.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분쇄자들이 출현했습니다, 사령관님. 모조리 불태워버리십시오.
공허 분쇄자 처치 완료.
말해보라. 우리 기지에 손님들이 몰려오고 있어. 인상이 썩 좋지는 않은데.
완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다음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균열들이 또 보입니다. 분쇄자들이 금방 나타날 겁니다. 놈들을 통구이로 만들 준비하십시오.
명령 받았습니다. 기다려.
여긴 못 지켰는데요.
건설 기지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 여기 뭐 있는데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관이라도 보내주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여기 뭐 있는데요?
이번엔 확실하겠지. 자,
에이, 여기 뭐 있는데요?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갑니다. 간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오늘 딱 걸렸어. 드디어 시작이군.
적이 이쪽으로 온다. 준비는 됐겠지?
출동 준비 완료. 야, 빨리 빨리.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갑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간다고요. 다음은 누구니? 알았다. 자, 다들 들었지?
의사가 왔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출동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다음은 누구니?
뭔 일 있어요?
갑니다. 간다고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자원을 동화시킬 시간이다.
출동 준비 완료.
동시 분석이 준비되었습니다.
공허 분쇄자들이 전장에 나타났습니다. 놈들을 제거하십시오, 사령관님.
아무래도
멋진 전투였습니다. <laughs> 이제 세 번만 더 싸우면 끝입니다.
무슨 일인가? 아하하, 최고의 시간이었어.